우리가 계속해서 이사야서를 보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를 보시면서 느끼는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이사야서를 보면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다시 세우심의 역사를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두려움이 있고 한편으로는 왜 하나님이 이러한 어려움들을 이스라엘 땅에 허락하실까라는 그런 궁금함도 들곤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번에 우리가 이제 큐티를 준비하면서 이사야를 쭉 읽어가는 과정에서 한 가지 다른 마음이 들기 시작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계심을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계심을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통하여, 특별히 이사야를 통하여 선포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는 말을 우리는 자주 하곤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 말씀의 뜻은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가장 큰 것이 사랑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동의하고 성경도 그것을 우리들에게 증거한다라고 그렇게 우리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실 때 이 사랑은 무엇일까요? 오늘도 이스라엘에게, 특별히 예루살렘 딸에게 딸들을 비유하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은 어떻게 이사야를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선포되고 있을까요? 오늘은 하나님의 성품, 특별히 사랑이라는 성품을 통해서 오늘 이사야서 삼십이 장 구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생각하기에 사랑하면 여러 가지의 감정적인 요소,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의 정의에 대한 것들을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앉아있기 때문에 사랑해라 라고 말할 때 각자의 사랑의 방법들이 이만큼 오늘 우리들의 생각만큼 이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첫 번째 사랑은 어떠한 것인가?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자녀들 예루살렘, 그러니까 예루살렘 딸들이라고 표현하는 이스라엘에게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나에게로 돌아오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너희가 도덕적으로 잘못하였고 율법적으로 잘못하였고 그리고 우방, 이방신들에게 너무나 많이 나아갔은 나에게 돌아오라는 이 말씀을 오늘도 여지없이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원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아니하는 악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언제나 냉정하셨습니다. 그들을 징계하셨고 그들을 치셨으며 그들에게 하나님 살려주옵소서라는 그런 고백이 나올 때까지 하나님들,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런 분노를, 하나님의 열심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까지 이사야서 삼십구 장까지 올 때까지는 하나님은 그런 모습으로 이스라엘을 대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럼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대하셨느냐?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의 모습으로 이스라엘을 대하셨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오늘 이스라엘을 통하여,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사랑의 모습은 신실함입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에게로 돌아오라. 너희가 어려움 당할 것이다. 너희가 어려움 당할 것인데 그것을 깨닫고 빨리 돌아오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구 절과 십 절의 딸들의 모습, 그 이스라엘의 모습, 예루살렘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합니까? 하나님의 사랑, 그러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어떻게 이스라엘은 반응하고 있습니까? 그럴 일은 없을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아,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하지 아니할 거야, 아니, 아니하실 거야. 왜냐하면 오늘 우리들의 삶이 평안하기 때문이야 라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괘씸한 이스라엘의 모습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너희 포도원이 망할 것이고 찔레가 나며 가시가 돋을 것인데 그런, 그런데 왜 너희들은 가만히 있느냐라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여전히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그럴 일은 없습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오늘 나의 삶이 평안하기 때문이고 지금까지 내가 겪어왔던 이스라엘의 삶의 모습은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은 없을 거다라고 오늘 예루살렘의 딸들은 반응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하나님의 반응으로 옳을까요? 저라면 이러한 정말 배은망덕한 이스라엘이라고 한다면 마음을 돌이켜 한번 당해봐라 하면서 그들을 징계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심으로 이스라엘을 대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지 아니하는 이스라엘에게 여전히 하나님은 친절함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하나 알려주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돌아오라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나에게 돌아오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라고 오늘도 하나님은 신실한 모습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돌아와야 하는데 그러지 않는 것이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으로 대하시죠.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듣지 아니함에도 계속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시다면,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오래 참음으로 이스라엘을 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오래 참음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타난 하나님의 성품 중에 가장 커다란 하나님의 성품의 모습입니다. 오래 참으심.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는 한번 너희 당해봐라 하고 마음을 돌이키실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을 오래 참음으로, 오래 참음의 사랑으로 지금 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그들이 어려움 당할 것을 계속 알려주시면서 하나님은 오래 참아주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장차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떠나게 되고 그들이 삶의 터전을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전쟁으로 인하여 앗수르를 통하여서 그들의 삶이 짓밟힐 것이고 또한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여전히 듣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렇다고요? 그들의 삶에 오늘날까지 그런 일이 없었기 때문에, 오늘 당장 평안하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 어떠한 것에 지금 이스라엘이 반응하고 있습니까? 이사야를 통해서 오늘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늘 현실에서 내가 깨닫고 있는 나의, 내가 지금까지 경험하고 있는 경험에 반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말씀하시죠. 너희가 어려움 당할 것이다. 너희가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고 너희가 벌거벗은 채로 붙잡힐 것이다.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너희들의 그 기쁨의 성에 가시와 찔레가 날 것이고 너희 여자들은 옷을 벗고 배를 동인 채로 잡혀갈 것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이스라엘은 그 말씀에 반응한 것이 아니라 오늘까지 내가 경험한 삶에 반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어떠한 것에 반응하는 것이 옳겠습니까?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어떤 것에 반응하는 것이 이스라엘에게 참된 신앙의 모습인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오늘도 여전히 평안한 내 삶에 반응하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보다 내가 경험한 오늘까지의 삶에 대한 믿음이 더욱더 강했다는 겁니다. 그럴 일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럴 일이 없다라고 지금 믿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현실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선포됨에도 선포됨에도 아, 하나님의 말씀 그래 좋지만 그럴 일은 없지. 오늘까지 내가 그렇게 경험해 왔잖아. 오늘 내 삶이 이것을 증거해주고 있잖아. 하나님의 말씀 좋지. 이사야 당신을 통하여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 알겠어요. 하지만 그건 일어날 일이 아니라고요 라고 반응하는 것이 오늘 이스라엘의 말씀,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스라엘의 반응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오래 참아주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귀에 들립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들의 귀에 들리고 또한 우리가 오늘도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묵상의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말씀에 반응하지 않는 삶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스라엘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하나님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이죠. 그래요, 말씀 좋습니다. 하지만 오늘 내 삶이 평안하기 때문에 나는 내 삶을 믿을 것입니다 라고 반응하는 이스라엘과 우리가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이스라엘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가장 사랑의 극 상품, 하나님의 가장 좋은 것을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십오 절에 말씀하신 위에서부터 주실 하나님의 영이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 십오 절로부터 갑자기 반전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려움과 그리고 고통을 이야기하신 하나님이 갑자기 위에서부터 주실 성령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이 삶이 성령으로 인하여 위로받을 것이며 성령으로 인하여 변화될 것이며 성령으로 인하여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 말씀은 어제까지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어떠할지라도 성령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선언한다면 오늘 우리들의 삶은 변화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나를 향하여 오래 참아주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제의 하나님이시고 오늘의 하나님이시고 내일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어제 실패한 우리들의 인생에게 오늘 성령으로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하였다면 그들의 삶은 분명히 변화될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는 더 좋고 위로의 방향으로 이들을 인도하셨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어제 실패하셨습니까? 괜찮습니다. 어제 하나님의 말씀, 아 좋은 말씀 반응하지 않았습니까? 괜찮습니다. 왜요? 오늘 부어주실 만나와 같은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각자의 삶에 다시, 다시 새롭게 일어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십시오. 어제 들렸기 때문에 그냥 좋은 말씀으로, 아니 오늘도 내 삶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저 그런 반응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하나님의 반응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하고, 우리들의 삶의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빗대어서 살기를 원하고, 무엇보다도 용기 없는 삶에 성령으로 용기를 얻어 하나님의 말씀의 승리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